네, 126쪽 보겠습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the building has not only cool temperatures but also fresh air. 그 건물은 가지고 있는데요. A뿐만 아니라 여기 cool temperature A, B까지 fresh air까지 가지고 있다는 거니까 시원한 온도뿐만 아니라 신선한 공기까지 가지고 있게 되었다. More importantly, 더 중요한 것은 the Eastgate Center use far less energy than other buildings. 그리고 이 Eastgate Center는 use 사용하는데 far가 훨씬이라는 거고요. 이 less가 덜, 훨씬 덜, 훨씬 적은 에너지를 사용한다. 뭐뭐보다, 다른 건물들보다. 자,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네요. 그걸 알아보는 근거는 콤마 뒤에 관계대명사가 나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것은 saves money, 돈을 절약하게 한대요. 그리고 helps, 도와주는데 protect the environment from pollution. 이 오염으로부터 환경을 보호하는데 도움을 준다라는 거고요. 에너지를 적게 사용하는 거겠죠? Without the inspiration Pierce received from tiny termites, none of this would have been possible. 영감. 이 영감이 without 없었더라면 이라고 해석을 하고요. 어떤 영감이냐면 Pierce가 receive 받았어요. 뭐뭐로부터? 작은 흰개미로부터 받은 영감이 없었더라면 none of this 이것 중 어느 것도 하면서 이 no가 이렇게 동사를 부정해 주거든요. 이렇게 none이 나왔을 때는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면서 not의 의미를 동사에 첨가시켜 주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석을 할 때 첫 번째로는 여기서 우리가 기억을 해줘야 될 게 이 문장에서 일단은 이 문장이 without을 이용한 가정법 구문이다라는 거. 그 근거는요. without 나왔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가정법 알아보려면 이렇게 조동사의 과거형 잘 살펴보라고 했죠. 그래서 would가 나왔죠. 그리고 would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법을 의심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none of 한 다음에 이렇게 부정 대명사를 사용할 때는요. 요 no의 의미를 어디다가 네. 동사를 부정, 동사 혹은 서술 부분을 not 하고 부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감이 없었더라면 이것 중 어느 것도 가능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고 선생님이 이렇게 참고사항 적었죠? 여러분들 교과서 요거는 4과에서 배웠던 적이 있는 거예요. 반복돼서 나왔으니까 눈여겨 체크해 주길 바랍니다.
Using biomimicry in architecture니까 이 건축의 자연 모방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은 주어로 쓰였으니까 동명사라고 부를게요. 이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으니까 당연히 동사는 is가 왔고요. Just one way, 단지 하나의 방법이야. 어떤 것? 인간이 are utilizing the lesson of nature to improve the way we do things. 인간이 활용하는 거죠. 그 교훈을 이용하는 건데 교훈 어떤 거냐면 자연으로부터 받은 교훈을 이용하는 하나의 방법이래요. To improve, 뭐 하기 위해서? 그 방법을 향상시키기 위해. 우리가 do things, 우리가 그 사물에 할 수 있는 그 방법을 향상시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자, 그래서 자연모방 기술은 인간이 자연으로부터 받은 교훈을 우리가 이 뭔가 기술에 활용하는 것이다 라는 거겠죠. Biomimicry, 이 자연모방 기술은 이 또한 also 또한 사용되어진다. 뭐에? 문제를 해결하는데 in the field of 로봇공학, 그러니까 robotics니까 로봇공학의 분야. 여기서 field가 분야라고 하면 되겠고요. 농업 분야 그리고 많은 다른 것에도 사용되어진다라는 거죠. 선생님이 로봇공학 부분보다는 농업, 여기에서 우리가 뭐라고 하지? 드론 같은 거 있죠. 아, 드론은 아니고 그리고 막 허수아비? 이런 것도 아닌가? 아무튼 여러분들이랑 같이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이 농업 부분에 사용한 자연 모방 기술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mitating the idea of nature. 이 자연의 원리, 자연의 근거를 둔 모방은 not only 한다 나오면 but also 당연히 찾아야 되겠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그것은 make us feel closer to nature. 우리가 어떻게 한대요? 자연에 close, 가까운 이란 뜻인데 거기에 er이 붙었으니까 더 가깝게라고, 더 가까운 이란 뜻이고요. 더 가깝게 느끼도록 만든다. As a result, 그 결과 humans, 사람들은 more, 이거는 더란 뜻이죠. Be likely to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데 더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Stop destroying, stop 멈추는데 파괴하는 것. 환경을 파괴하는 걸 멈추고요. 그리고 start 시작해요. 뭐 하는 거를? Becoming part of it instead. 대신에 그것의 일부가 되도록 시작하는 것을 도와줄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environment, 환경 혹은 자연이란 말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126페이지까지 다 읽어보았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 오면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있죠? 이 biomimicry is also being used to solve problem in the field of robotics, agriculture, and many others 에 대한 부분들 우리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 바이바이.